넷마블의 리니지2 레볼루션을 사랑해주시는 솔루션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유튜버 김성유입니다. 같이 갈 분 소개해드리고 가야겠죠? 바로 플라TV의 플라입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플라입니다.
아주 뜨거운 토론 배틀을 벌이기 위해 둘이 모였습니다. 김앤플, 풀앤김. 바로 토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토론 첫 번째 주제는 바로 보라색 약초 그리고 노란색 약초, 무엇이 더 나은가? 보라색 대 노란색의 대결이 되겠습니다.
그렇죠.
자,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노란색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노란색 틀린 생각을 하고 계시네요. 왜 그런 틀린 생각을 하시죠?
틀린 색 보시면은 누가 봐도 샌드백이죠. 샌드백을 때릴 때 누가 과연 먼저 지쳐서 쓰러질까요? 공격하는 사람이 <laughs> 먼저 지쳐서 쓰러지는 경우만 봤지, 샌드백이 터졌다? 샌드백이 쓰러져 지쳐졌다? 저는 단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. 바로 맷집이 공격력보다 더 우세하다, 이거를 뜻하는 바입니다.
아, 예, 뭐 이제 뭐부터 반박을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아주 이제 허점투성이의 그런 말씀을 해주고 계신데, 뭐 좋습니다. 노란색이 마치 샌드백이 되는 것처럼 이제 몸이 튼튼해진다.
그렇죠.
뭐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. 진짜 방어력이 강해지니까.
네.
근데 여러분들 실제로 보라색과 노란색이 딱 두 개 있다. 근데 내가 지금 채집던전에서 20분의 19야. 마지막 딱 풀 하나만 캘 수 있어. 그럼 여러분들 뭐 캐십니까? 솔직히 말씀해보세요. 노란색보다 보라색을 캐시죠? 왜냐? 공격력이 같은 가치일 때 노란색보다 훨씬 더 선호도가 높기 때문이라는 겁니다. 왜 높습니까? 몹 사냥할 때는 방어도보다 훨씬 공격력이 중요하기 때문이고 사냥 속도를 줄여줄 수 있기 때문이죠. 사람 그리고 원래 공격적이에요. 자, 공격적이라는 거 제가 증거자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보라색의 파괴 첫 번째 보겠습니다. 뭡니까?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바로 타노스 아니겠습니까? 바로 몸 색깔이 보라색이에요. 손가락 한번 튕겨서 전인류의 반을 죽일 수 있는 타노스 파괴. 여러분들 타노스 얼마나 좋아하세요? 자, 봅시다. 그리고 두 번째 보라색 자료.
아,
자, 이거 뭡니까? 어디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. 바로 힌두교. 인도에서 많이 믿지요?
시바.
힌두교의 유명한 신 바로 시바입니다. 시바.
욕하신 거 아니죠 지금?
뭐 사람을 뭐라고 하고 이 사람이 엉뚱한 걸로 트집 잡고 있어, 밀리니까. 자, 시바 파괴의 신 무엇입니까? 힌두교에서 가장 인지도 높은 신이에요. 게다가 파괴를 통해서 새 생명을 창출하는 그런 생명의 신이기도 합니다. 얼마나 보라색이 가는 의미가 많습니까? 노란색의 샌드백 따위가 어찌 이런 보라색들한테 개길 수 있겠습니까? 이게 노란색이야?
자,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치킨은 절대 보라색은 없어요. 노란색입니다. 신우님이 노란색을 뜻하는 바냐?
이거는 사실 말이 안 된다고 보는 게, 이건 절대 치킨은 노란색이 아니에요. 뭐랄까, 갈색과 주황색이 약간 중간 정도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. 아, 이건 왜 남의 유튜브 이거 뭐 무단도용 아닙니까 이거?
자, 요즘 대세가 뭐냐? 바로 지식백과 유튜브죠.
오늘 처음으로 맞는 말 하셨네요.
인정하시는 거 맞으시죠? 그쵸? 자, 보라색 약초가 다 끝났어요. SR 등급 다 올렸단 말입니다. 그 다음 뭐 올려야겠어요? 요즘 대세는 바로 노란색입니다. 왜냐? 보라색은 옛날에 끝났거든요. 시대가 지나갔어요. 요즘 대세가 대세를 따르는 게 많잖아요. 이거를 부정한다면은 지식백과의 대세를 부정하는 의미입니다. 이거는.
말도 안 되는 소리 좀 그만해.
보라색, 보라, 보라, 보는 거죠. 보는 거는 이제 직접 행동하는 거는 못 이깁니다. 노랑, 노는 거예요.
놀고 있네.
그쵸? <laughs>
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.
보는 걸로는 절대 실전적으로 한번 행동한 사람을 못 이깁니다. 실제로 거기다가 즐기기 때문에 보라색은 절대 노란색을 못 이깁니다.
시청자 여러분, 저 너무 힘들어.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토론 배틀. 오만의 탑, 현재 건설 중인가 vs 파괴 중인가를 가지고 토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보십니까, 플라님?
아, 이거는 당연히 건설 중인 거죠. 이걸 어떻게 토론을 합니까? 진짜 말이 안 돼요, 이거는.
건설. 자, 이거 하나로 얘기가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
<laughs> 이게 뭐죠? 왜?
자, 해외의 유명 푸드파이터 유튜버의 영상, 이제 역재생을 한 거겠죠. 바로 이런 식으로 영상을 역재생해 놓고 이 사람은 푸드파이터가 아니라 음식 창조자다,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하고 똑같은 거거든요.
오마이탑은요, 부서지고 그 다음에 건설 중인 게 아니고 솟아나고 있는 겁니다.
그럼 결국 건설 중인 것도 아닌 거네.
아니, 건설 중인 게 무너지고 있지는 않는 거예요.
하지만 이것은 자연적으로 융기, 솟아오르는 것일 뿐 절대 누군가 건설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. 바로 이 사진과 영상에도 우리가 쉽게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.
아닙니다. Nope. 무너진다는 게 어디에도 흔적이 없어요. 오마이탑이 무너지고 있다. 그러면은 넷마블에서 지금 2년이 지났는데 대책을 내놨겠죠. 뭐
바로 그겁니다. 넷마블이 항상 대책을 내놓던가요?
이건 되게 위험한 발언인 것 같긴 합니다만 살려주십시오.
떼쓰기 중입니다, 여러분. 지금 반론할 의견이 충분히 없으니까 떼를 쓰는 겁니다, 이게.
예, 무슨 얘기를 하셨었죠? 제가 뭘 반론하면 됩니까? 아니, 딱 봐도 부서지는 거잖아. 이게 건설을 이런 식으로 하는.
미친놈들 어디?
자, 어떻게 보십니까, 제작진 여러분? 이 무의미한 토론은 계속해서 이어가야 될까요? 자, 그러면 오늘의 토론 스코어는 1대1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 이 토론 배틀은 이제 참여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솔루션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
저희가 준비한 자료가 재미를 위해서, 예능을 위해서 준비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재밌게 그냥 가볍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.
설마 그걸 누가 믿겠어요?
<laughs>